광주 사는 김 부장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광주 자가의 지방기업 다니는 김 부장이 요구하는 것은 이 광주일보 경제부장이 광주 자가의 지방기업 다니는 김 부장을 대표해서 요구를 했습니다. 지역을 균형 발전시켜라. 그래서 지역의 부동산 값도 서울만큼 올려라 라는 게 핵심적인 요구입니다. 그런데 이 요구는 굉장히 허망한 요구죠. 대통령이 마음먹는다고 되는 일도 아니고 또 그렇게 단시간에 될 일도 아닙니다. 대통령이 마음 먹고 노력을 기울인다고 해도 광주 아파트 값이 서울 아파트 값만큼 오르는 일은 저는 쉽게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광주 자가의 지방기업 다니는 김 부장이 서울에 살지도 않으면서 서울에 있는 아파트를 취득할 수 있겠습니까? 물론 돈이 많으면 서울의 아파트를 뭐 전세 끼고 사면 됩니다만 쉽지 않은 일이죠. 워낙 비싸기도 하고 본인이 실거주를 해서 효용가치, 사용가치가 있는 것도 아닌데 투자 목적으로 서울의 부동산을, 아파트를 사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가격이 너무 비싸죠. 광주의 아파트 팔아갖고 지금 서울의 아파트 사기가 쉽지 않습니다. 광주뿐만이겠습니까? 지금 전국에 있는 지방에서 공통적으로 이런 겪고 있는 그런 현상일 겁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이 아파트처럼 돈이 풀림에 따라서 글로벌 엠투가 증가하고 한국의 엠투가 증가하면 오를 수 있는 서울의 아파트, 강남의 아파트와 같은 경질 자산이 무엇인가를 좀 살펴보면 됩니다. 자, 정부가 찍어내는 돈, 피아트 머니, 법정 화폐는 대표적인 연질 자산입니다. 얼마든지 많이 찍어낼 수 있고, 그리고 계속해서 추가 생산하는데 비용이 들지 않습니다. 자, 이런 연질 자산에 소프트 머니에 자기 돈을 묻어놓으면 가난해지기 십상이죠. 그래서 경질 자산으로 갈아타야 되는데 대표적인 경질 자산이 부동산, 그러니까 서울의 아파트, 강남의 아파트, 그리고 비트코인입니다. 그래서 광주의 김 부장이 만약에 서울의 아파트 가격을 오르는 것에 대해서 배를 아파하거나 상실감이나 이런 분노를 느끼지 않고 뭔가 주체적으로 솔루션을 찾는다면 이런 캔틸런 효과를 먼저 공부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광주의 아파트 값이 서울의 아파트 값만큼 오르기가 쉽지 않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경질 자산이 무엇인지를 찾아서 거기에 투자를 하면 됩니다. 근데 서울의 아파트는 쪼개서 살 수가 없습니다. 자기가 광주에 있는 김 부장이 일억 원의 여윳돈이 있다고 해서 서울의 아파트를 일억 원 갖고 살 수는 없죠. 그리고 매달 봉급을 받아서 생활비로 쓰고 이백만 원이 남는다. 그 돈으로 서울의 아파트를 투자를 하기는 어렵습니다. 자, 그러면 투자를 하기 좋은 그런 투자처를 찾아야 됩니다. 인플레이션으로부터, 이 약탈적 인플레이션으로부터 내 재산을 지킬 수 있는 투자처를 찾아야 되는데, 저는 그것이 아주 비트코인이 좋은 투자 수단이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에 대해서 지금 가격이 계속해서 떨어져서 비트코인을 최근에 산 분들은 좀 실망하고 계실 텐데, 어, 비트코인은 경질 자산 중에 경질 자산입니다. 어, 공급이 극도로 제한돼 있어서 금보다 더 어, 공급이 어려운 그런 경질 자산이기 때문에 희소성이 갈수록 증가해서 수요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이고, 그리고 이것이 현재 기술 변화, 과학기술의 발전이 몰고 올 세상의 흐름과 맞닿아 있습니다. 그냥 나 홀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인공지능이라든지 어떤 웹쓰리라든지 이런 거의 발전과 채택의 확산과 더불어서 가장 크게 성장할 수 있는 섹터가 비트코인을 비롯한 핵심 crypto asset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가격이 십이만 팔천 달러까지 갔다가 지금 구만 달러 아래로 떨어져 갖고 많은 분들이 단기 투자하신 분들은 지금 투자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 실망하고 계실 텐데, 내년 상반기에 비트코인 가격이 사상 최고에 도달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열 가지 이유를 그레이스케일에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자, 그레이스케일은 어떤 회사인가? 그레이스케일은 그레이스케일 인베스트먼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천십삼 년에 만들어졌고 코네티컷에 본사를 두고 있고 세계 최대의 digital currency asset management company입니다. 그레이스케일. 그레이스케일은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뉴욕 증시에 상장이 돼 있는데 가장 규모가 큰 비트코인 이티에프는 아이쉐어 비트코인이라 블랙록에서 출시한 거고, 두 번째로 규모가 큰 것은 피델리티, 세 번째로 규모가 큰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그레이스케일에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규모가 큰 것도 그레이스케일에서 운영하고 있죠. 그 다음에 아크 인베스트먼트가 있고, 그래서 그레이스케일은 전 세계에서 가장 규모가 큰 crypto asset 투자 전문 회사이고 미국 뉴욕 증시에 상장돼 있는 비트코인 이티에프 여러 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레이스케일은 그리고 미국 정부하고 소송을 해서 뉴욕 증시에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상장될 수 있는 길을 열었던 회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회사가 최근에 보고서를 냈는데 그 보고서에서 앞으로 비트코인 가격이 내년엔 상반기에 사상 최고가에 도달하는 열 가지 이유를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보고서를 한번 찾아봤는데요. 그 보고서를 직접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자, 이게 지금 그레이스케일에서 낸 보고서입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오일 날 이 보고서를 발표를 했고요. 이공이육 Digital Asset Outlook Dawn of Institutional Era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제목을 보면 비트코인으로 대표되는 암호화폐, 여기서는 또 digital asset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디지털 자산이 제도화 시대에 막 들어섰다. 지금 새벽이다. 여명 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년 상반기에 비트코인을 비롯한 암호화폐가 크게 상승할 거라는 열 가지 근거를 여기서 댔습니다. 자, 열 가지 이유는 달러 가치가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돈이 계속 풀리고 있으니까 debasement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대안으로 비트코인을 비롯한 암호화폐를 찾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수요가 늘어날 것이다. 그 다음에 규제 명확성, 오씨씨에서 은행이 비트코인을 비롯한 암호화폐 거래를 허용했다는 이야기를 제가 며칠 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규제 사각지대에 놓여있던 암호화폐에 대한 규제 명확성이 갈수록 생기면서 디지털 자산 채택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니어스 법안이 작년 칠월 미 의회를 통과해서 법안이 발효가 되면서 스테이블 코인의 확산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블랙록의 래리 핑크 회장도 이야기했고 톰 리도 이야기했지만 앞으로 암호화폐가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데는 tokenization, 우리가 갖고 있는 부동산이라든지 미술품이라든지 모든 것이 토큰화 될 때 암호화폐가 폭발적으로 성장을 하는데 내년에 자산의 토큰화의 변곡점이 도래할 것이다. 등등등 인공지능에 대해서 블록체인 솔루션이 부각되고, 그 다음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같은 핵심 암호화폐를 담보로 대출을 해주는 디파이 금융도 갈수록 활성화되고 있고, 그래서 또 staking 있습니다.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 staking 해두면 연 삼 퍼센트 정도의 이자를 지급하게 되는데, 이런 staking에 대한 수요도 커지고 있다라고 하면서 이 그레이스케일이 열 가지 이유를 들어서 내년도에 비트코인을 비롯한 암호화폐 가격이 크게 오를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레이스케일뿐만 아니라 비트와이즈, 아까 이티에프 제가 보여드렸을 때 비트와이즈 이티에프도 있었습니다. 보시면 이티에프 중에서 일, 이, 삼, 사, 오 등 중에 오 등이 비트와이즈에서 출시한 비트코인 이티에프입니다. 근데 이 비트와이즈에서도 최근에 여기에서 투자자에게 보낸 메모를 통해서 내년도 암호화폐 비트코인에 대한 전망을 내놨는데요. 사 년 주기가 끝나서 이천이십육 년에 신고가를 기록할 것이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 년 주기가 끝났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반감기 이후 일 년 반 동안 계속해서 오르고 일 년 반 지난 다음에 일 년 동안 crypto winter에 들어가서 가격이 크게 떨어지고 그 다음에 다시 오르고 하는 이 반감기를 기준으로 한 사 년 주기의 패턴이 끝났다는 지금 분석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바이낸스 창업자인 창펑자오도 비트코인 사 년 주기가 끝난 것 같다. 내년에는 아마 비트코인 슈퍼 사이클이 올 것이다. 기존의 사 년 주기에 따르면 내년 슈퍼 사이클이 올 해가 아니라 내년에는 하락해야 되는 crypto winter에 해당합니다. 근데 지금 사 년 주기가 깨졌기 때문에 미리 하락을 한 거고 내년에는 슈퍼사이클이 올 것이다. 창펑자오가 이야기를 했죠. 그다음 좀 전에 그레이스케일에서도 내년에 신고가를 사상 최고가를 기록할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했습니다. 그리고 톰 리도 이 주 전에 비비더블유가 십이월 삼일 사일에 두바이에서 열렸는데 그때 팔 주 안에 팔 주 후에 슈퍼사이클이 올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이어서 비트와이즈의 맷 호건 씨아이오도 비트코인이 사 년 주기에서 벗어나서 내년에 최고가에 도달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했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내년에 최고가에 도달할 것이라는 이 비트와이즈 씨아이오 맷 호건의 예상에는 그럴 만한 근거가 제시가 됐습니다. 자, 내년에는 금리 인하 환경이 예상되기 때문에 엠투가 금리 인하가 되면 엠투가 계속해서 늘어납니다. 글로벌 엠투의 증가가 잠시 주춤했던 때는 미국이 양적 긴축을 통해서 유동성을 흡수했을 때 글로벌 엠투가 일시적으로 줄었습니다. 자, 요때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요 기간 동안에 엠투가 별로 늘지를 않았는데 이 기간 동안은 미국 연준에서 양적 긴축을 했던 때고 다시 금리를 내리기 시작하면서 엠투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트와이즈의 맷 호건 씨아이오의 내년도에 비트코인 가격이 사상 최고가를 찍을 것이라는 전망은 여기에 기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엠투 금리 인하 기조가 계속되고 며칠 전에 또 세 번째 올들어 금리 인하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계속해서 돈이 더 풀리면 이 돈이 풀리는, 풀려서 만들어지는 유동성의 확대가 비트코인으로 흡수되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오를 것이다. 이런 전망입니다. 두 번째는 비트코인의 지금 변동성에 대해서 사실 비트코인을 부정적으로 평가하는 사람은 변동성이 너무 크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너무 고위험 자산이다. 그래서 투자하기가 두렵다라고 이야기하지만 비트코인은 지금 변동성이 엔비디아하고 비슷해졌습니다. 비트코인 변동성은 계속해서 낮아져서 지금 이천이십 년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올라갔던 비트코인의 변동성이 지금 사십 퍼센트로 떨어졌고 엔비디아는 오십에서 사십을 왔다 갔다 하는 변동성을 보이고 있는데 최근 들어서 보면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 사이에 비트코인의 변동성은 엔비디아하고 크게 다를 바가 없는 변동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이 전반적으로 유동성 증가에 따른 자산 가격의 상승, 그러니까 부동산도 내년에 또 오를 겁니다. 미국이 금리를 인하했고 글로벌 유동성이 증가하고 한국에서도 엠투가 늘어나면 서울의 부동산 값은 또 오를 겁니다. 이재명 정부가 지금 대출 억제 정책을 내놓기는 했습니다만 이 유동성의 증가를 막기에는 지금까지는 역부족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변동성이 매우 낮아졌기 때문에 과거와 같이 비트코인이 뭐 일억 갔다가 삼천만 원으로 떨어지고 이런 일은 이제 일어나지 않습니다. 마이클 세일러 회장이 비트코인의 변동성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변동성이 클 때 오히려 투자 기회가 있는데 변동성이 갈수록 줄어들어서 결국은 에스앤피 오백의 변동성이 평균 십오 퍼센트인데 비트코인의 변동성은 결국 십오 퍼센트를 향해 갈 것이다. 그래서 지금으로부터 이십일 년이 지나는 이천사십육 년, 이천사십육 년에 비트코인의 변동성은 이십일 퍼센트 수준에 머물 것이다. 지금 비트코인의 변동성이 지금 사십 언저리에서 형성이 돼 있는데 이거보다 더 낮아질 것이다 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지금 기관의 채택, 제도화, 정부의 비축, 그리고 treasury 기업의 출현, 이티에프의 확대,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수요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고, 좀 전에 그레이스케일에서 비트코인이 제도화의 시대에 이제 막 새벽 에 이르렀다라고 이야기한 것처럼 채택이 늘어나면 개인 투자자들 위주로 거래되는 비트코인 시장은 사고 파는 그런 행위가 빈번하기 때문에 변동성이 컸지만 기관 투자자의 진입과 제도권화, 또 국가의 전략적 채택으로 비트코인의 변동성은 갈수록 줄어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관 투자의 참여가 계속해서 확대될 것이다. 여기서는 이제 비상관 자산이라는 용어가 등장하는데, 비상관 자산은 비트코인을 설명하는 핵심적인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영어로는 Non-Correlated Asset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비트코인은 비상관 자산으로 오래전부터 주목을 받아왔는데, 기관에서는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때 기술주 뉴욕 증시하고 상관성이 높은 주식으로만 구성을 포트폴리오를 짜놓으면 주식시장이 하락할 때 방어가 안 되기 때문에 비상관 자산을 일정 부분 편입시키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포트폴리오를 짜는데 비트코인이 주식시장과의 상관성이 갈수록 떨어지고 있는 비상관 자산으로서의 어떤 특징이 갈수록 강화되고 있기 때문에 기관 투자자 입장에서, 또 연금을 운용하는 입장에서, 각종 기금을 운용하는 입장에서, 고객의 돈을 맡아서 불리는 입장에서 비트코인의 비상관 자산성을 주목을 해서 포트폴리오에 편입하는 그런 기관들이 갈수록 늘어날 것이기 때문에 비트코인 가격은 내년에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했습니다. 비상관 자산이라는 비트코인 특징은 굉장히 중요하고 또 복잡할 수 있는 개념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비상관 자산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시간에 기회가 있으면 좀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의 아파트를 누구나 다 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만, 또 강남의 아파트를 누구나 다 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만 너무 비싸고 그 공급이 극도로 제한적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미 또 너무 많이 올랐고요. 그래서 지금 일반인들 입장에서 서울의 아파트, 강남의 아파트를 사지 않은 분들 입장에서 지금 서울의 아파트, 강남의 아파트 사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일입니다. 그리고 특히 청년 세대들 이공삼공 모아둔 돈이 없기 때문에 서울의 아파트를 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지방에 계시는 분들 서울의 아파트를 살 이유도 없죠. 사실은 서울에 살지도 않는데 서울의 아파트를 사야 되는 유일한 이유가 있다면 지역에 있는 집값이 안 오르고 서울의 아파트 값은 많이 오르기 때문에 그래서 서울의 부동산에 투자하고 싶다 라는 이야기인데, 지역의 집값이 많이 안 올랐고 지역의 집값이 서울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많이 싸다면 혹시 봉급 쓰고 남는 돈이 있으면 지금이라도 dollar cost averaging 전략에 따라서 비트코인을 매주 혹은 매월 조금씩 사두시면 내년에 많은 전문가들, 많은 기관에서 내년에 비트코인 가격이 사상 최고가를 경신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크 인베스트먼트의 캐시 우드는 비트코인 가격이 이천삼십 년 말에 개당 백이십만 달러에 도달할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더 심하게 스트래티지의 마이클 세일러 회장은 이천사십육 년에 비트코인 한 개의 가격이 이천백만 달러, 우리 돈으로 삼백억 원에 도달할 것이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극도로 희소한 자산이고 글로벌 채택이 갈수록 증가하고 있고 또 지금 기술의 발전, 시대의 발전, 세상의 변화와 맞닿아 있습니다. 자, 코카콜라는 무엇을 파는 회사냐? 코카콜라는 감정을 파는 회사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죠. 그러면 테슬라는 무엇을 파는 회사냐? 테슬라는 미래를 파는 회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앨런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가 얼마 전에 팟캐스트에 출연을 해서 미래의 돈은 에너지가 미래의 돈이다. 우리가 쓰는 지금 법정화폐는 아마 가까운 미래에는 사라지게 될 것이다. 자, 미래의 돈은 에너지인데 그 에너지는 곧 전기이다. 그런데 그 에너지, 전기를 기반으로 만들어지는 돈은 비트코인이다. 그래서 미래에 우리가 지금 현재 쓰고 있는 법정화폐, 천구백칠십일 년 닉슨 쇼크 이후에 어떤 경질자산과의 pegging도 다 끊어져서 그냥 종이돈이 돼버린 이 돈은 곧 사라지고 에너지만이 진정한 돈이 될 것이다 라고 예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만이 에너지를 기반한 돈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미래에도 살아남을 돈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테슬라는 미래를 파는 회사입니다. 그 테슬라의 씨이오가 미래를 이렇게 전망했다면, 그리고 지금 스페이스X가 기업 공개를 앞두고 있죠. 앨런 머스크는 역사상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부의 레벨에 도달을 앞두고 있는 사람입니다. 세계에서 스페이스X가 아이피오가 되면 조 단위의 부자가 태어납니다. Trillion 단위의 부자가 인류 역사상 최초로 태어나게 되는데, 앨런 머스크가 스페이스X의 아이피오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지면 세계 최초의 조만장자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테슬라는 미래를 파는 회사이고 스페이스X도 미래를 파는 회사입니다. 앨런 머스크가 하는 회사는 다 미래를 파는 회사들이죠. 그럼 미래를 파는 회사의 씨이오가 전 세계에서 가장 맨 앞에서 미래를 개척하고 있는 씨이오가 비트코인이 미래의 돈이다. 미래의 돈은 에너지다. 지금의 법정화폐는 진짜 돈이 아니다. 비트코인은 피오더블유, 전기를 써서 생산되기 때문에 진정한 돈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정도 되면 자, 부는 갈수록 양극화되고 있습니다. 불평등은 갈수록 심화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부 탓, 남 탓만 할 게 아니라 이 불평등은 쉽게 완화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스스로 솔루션을 찾아야 되는데 그 솔루션이 무엇일까? 내가 지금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이 아예 없다면 모르겠습니다만 서울의 아파트, 강남의 아파트에만 목을 맬 게 아니라 미래를 맨 앞에서 열어젖히고 있는 인류 최초의 조만대장자가 될 것으로 예상되는 앨런 머스크의 말에 한번 관심을 기울여서 비트코인이 과연 도대체 어떤 경질 자산이길래, 어떤 가치가 있길래, 어떤 비전이 있길래 이렇게 많은 기관 투자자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세계 최고의 부자 등극을 앞두고 있는 앨런 머스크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까? 한번 관심을 기울여 보면 좋지 않을까. 특히 지방에 사는 김 부장들, 또 김 과장들, 김 대리, 김 사원님들이 아마 일론 머스크의 말에 관심을 기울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